말씀 우리가 묵상할 때마다 약간 좀 언짢은 부분이 쉽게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먼저 이해하려면은 앞 배경을 조금 예수님 왜 이 말씀을 하시게 됐는지를 먼저 우리가 어, 어, 묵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한 청년이 와서 이제 영생을 구하는데 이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청년이 그 재물이 많음으로 인해서 고민하다가 그냥 돌아갔다. 돌아가니까 예수님께서 봐라, 부자가 천국 가기가 얼마나 어려운 줄 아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렇게 제자들이 깜짝 놀라지요. 그러면서 느닷없이 베드로가 나서서 그랬습니다. 야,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다 버리고 다 버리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러면은 무엇을 얻으리까? 예수님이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합니다. 마지막 날에, 심판 날에 반드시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버린 것에 대해서 보상할 때가 반드시 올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내 이름을 위하여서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린 자마다 결코 헛되지 아니하고 몇 배로 받게 하고 덤으로 영생을 상속받게 할 것이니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 베드로가 굉장히 참 하늘을 나를 듯한 기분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 당신은 지금 사실 처자를 버렸잖아요. 부모도 버리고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쫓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몇 배를 받게 할 것이고 천국 영생도 소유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찬물을 끼얹듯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있느니라. 즉 말하자면은 그 말이 뭐냐면은 먼저 된 자, 으뜸이 된 자가 꼴찌가 될 때가 오고 꼴찌가 으뜸이 될 때가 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면서 이 말씀으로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자, 거기에 또 하나 조금 더 덧붙여야 될 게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이제 제자들에게 이르는 말씀이거든요. 제자들에게 이르는 말씀이기 때문에 거기에 하나 더 담겨져 있는 말씀이 뭐냐면은 이 제자들 가운데에서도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는 다툼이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았던 텃세가 좀 있었습니다. 어떤 텃세입니까?
일찍이 그 예수님으로부터 처음부터 제자 공동체로 부름받은 제자들과 그리고는 나중에 합류하게 되는 제자들, 보이지 않는 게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게 있었다라는 거죠. 이게 처음부터 제자 공동체로 부름받은 사람들은 나중에 합류된 제자들과 사이에는 뭔가 우월적인 그런 관계를 보이지 않게 갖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제자들끼리도 보이지 않는 우월적인, 그래서 요한의 어머니가 치맛바람을 일으켜서 예수님께 찾아와서 당신의 나라 오게 되면 우리 두 아들 녀석을 영의정 좌의정 해달라고, 그 말로 인해서 제자들에게 심, 심히 다툼이 일어났더라. 그런단 말이죠. 이게 그런 것을 다 아울러서 아울러 가지고 예수님께서 비유로 던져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너희들이 영생을 얻고자 하는, 천국을 소유하고자 하는 너희들에게 내가 비유를 들어 말하겠다. 그러니까 꼴찌가 으뜸이 되고 으뜸된 자가 꼴찌가 된다라는 걸 긴장에 끈을 놓지 마라. 긴장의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하늘나라에는 마치 포도, 어, 어, 자기 포도밭에서 품꾼들에게 어, 이제 일을 거리를 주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나가서 어, 품꾼을 들여다가 이제 이 밭주인이 일을 맡겼는데, 아침 일찍이 이른 아침에 나가서 일꾼을 데려왔는데 아홉 시, 열두 시, 오후 세 시에 나가서도 품꾼을 또 데리고 왔더라. 나중에는 오후 다섯 시에 가도 가서 또 일꾼을 데리고 왔더라. 여섯 시에 일이 끝나는데, 그런데 똑같은 품꾼을, 품삯을 주었더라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다분히 밭 임자는 주님이시고, 여기서 말하는 포도밭은 우리가 교회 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 또는 교회 생활, 교회 일을 하라고, 주의 일을 하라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무엇으로? 일꾼으로. 무엇으로? 추수할 일꾼으로 부르셨다는 거죠. 교회에 와서. 그런데 품삯을 약속을 했습니다. 한 데나리온씩. 즉 말하자면은 정확한 게 말하면은 노동자의 하루의 품삯인데, 어, 이것은 우리가 계산할 때는 아이고 주의 일을 하면 하루에 품삯을 주느냐, 아니다는 거죠. 오늘 이 앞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형제나 전토나 모든 것을 버렸을 때에 내가 몇 배로 내가 되돌려 줄 것이고 영생을 상속받게 해준다라는 말씀입니다. 어쨌거나 한 데나리온이라는 액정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 밭임자는 하루에 다섯 차례씩 나가서 품꾼을 데리고 옵니다. 여기서 재밌는 것은 아홉 시, 열두 시, 세 시에 나가서 품꾼을 데려올 때는, 아침에 일찍이 나가서 품꾼을 데려올 때는 계약을 합니다. 어떤 계약을 하냐면 하루에 품삯을 주겠다. 한 데나리온이라는 노동자의 품삯을 주겠다고 계약을 하고 데려오는데 아홉 시, 열두 시, 오후 세 시는 계약을 하지 않습니다. 즉 말하자면 품삯을 정하지 아니하고 상응한, 상당한, 내가 너희들의 일에 상응한 돈을 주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상응한 돈을 주겠다. 그리고는 마지막 다섯 시에 온 사람에게는 그거마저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이야기냐면은 당신은 왜 온종일 여기 서성거리고 놀고 있느냐 했을 때에 이 사람은 아무도 우리를 품꾼으로 데려간 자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래 하면서 당신들도 포도밭으로 일하러 갑시다라고 말만 합니다. 거기에는 어떤 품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이 딱한 처지에 있는 하루에 품을 벌지 않냐면 집에 돌아가게 되면 그 다음날 먹을 것이 없는 일용직 근로자인데 지금이라도 가서 일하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 밭주인의 정말 호의와 사랑과 은혜가 담겨 있는 거예요. 거기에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데리고 가서 일을 시켰단 말이죠. 일이 끝났습니다. 임금을 지불할 때가 되었는데 이 집주인은 상식을 뒤엎게 품, 품삯을 줍니다. 처음 온 사람부터 주는 것인데 거꾸로 맨 나중에서 온 사람부터 이 품을, 품값을 줍니다. 여기에 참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오늘날 만일 오늘과 같은 상황이었다면은 노사 문제를 고려해서 어 먼저 온 사람에게 돈을 주고 보내지요. 보내고 나서 그 다음에는 야, 너는 아홉 시 왔지만은 내가 더 얹어준다, 얹어준다 하고 또 보내고 또 보내고 그러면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 주인은 공개적으로 옵니다.
공개적으로 이제 품삯을 나눠주면 떳떳하게 순서를 거꾸로 해가지고 먼저 온 사람들이 나중 온 사람들과 같은 임금을 받고 있다라는 것을 주지하도록 만든 거예요. 당연히 불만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어요. 주인은 그걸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하늘나라와 세상의 가치, 이치와는 다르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들이 교회 생활하면서 잘 혼재되어 있는 게 뭐냐면은 하늘나라와 이 세상의 이치를 분리할 줄 모르고 같은 선상에 두고 생각할 때가 참 많다라는 거죠. 그거를 너희들은 분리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늘나라가 세상의 이치와는 다르다. 먼저 선택된 유다민족과 나중에 선택될 이방민족 똑같다라는 거죠. 똑같다. 뭐 그런 차이가 없다라는 말도 됩니다만은 어쨌거나 이들은 불만이 터져 나왔죠. 주인에게 말합니다. 아니, 맨 나중에 온 사람 한 시간만 일했는데 이 떼약볕 아래에서 온종일 고생한 우리들과 어찌 똑같은 대우를 해주느냐. 그렇습니다. 똑같은 대우를 해주지 않는 데 대해서 불만입니다. 그런데 이 주인은 그런 이야기 합니다. 봐라, 니하고 내하고 계약을 했는데 약속한 품삯이 내가 덜 줬나? 깎았나? 니하고 내하고 계약은 나는 위반한 적이 없고 약속한 대로 내가 줬지 않느냐? 그 말 속에는 다른 사람들이 받는 복을 왜 시기하느냐? 왜 걸고 넘어지느냐는 거죠. 맨 나중에 뽑혀와서 온종일 고생한 그들의 고생이 어떻게 보면은 여기서는 악하다, 어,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보면 네가 지금까지 고생한 것들이 그 말 한마디에 다 엎어버렸다는 거죠. 다. 그러니까 나는 내 것을 가지고 어? 주는데 네가 그것을 가지고 갖다붙다 하지 말라는 거죠.
어, 여기 참 하나님의 은총이 있는 것 같아요. 세상의 셈법과 하나님의 셈법이 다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맨 처음 된 자나 맨 마지막에 온 사람이나 똑같은 하나님의 축복이, 은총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일 등도 없고 꼴찌도 없다라는 거죠. 일 등과 꼴찌는 누가, 처음과 나중을 누가 정했다? 우리가 정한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는 똑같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서 이 같은 정신, 이 같은 믿음의 삶을 놓쳐버리면은 교회 안에서 우월감을 갖게 되고 하나님 앞에 받은 직분을 가지고 이것을 세상의 어떤 지위나 직분으로 착각을 해서 할 수도 있다는 거죠. 아니다라는 거죠. 똑같다. 내 것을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데 너는 내게 내가 후하게 준다고 해서 너는 나를 악하게 생각하느냐? 왜 시기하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주님의 선하신 그 뜻, 그게 뭐냐면은 동일하게. 그래서 우리가 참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안에서 꼭 유념해야 될 부분이 그 부분이죠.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의 하나님. 나만 사랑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우리 찬송처럼 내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나를 귀하게 여기시는 분이 누구다? 하나님이다. 근데 세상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우리를 귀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무시합니다. 짓밟았습니다. 서열을 따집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우리가 교회가 똑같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총의 잣대는 똑같다라는 거예요. 모두에게 후하게 넘치도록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내가 은혜를 받았다는데 상대방이 은혜를 받지 못했다고 안타까워할 때는 그 안타까움이 나의 안타까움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세법과 세상의 세법, 이거는 다르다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이 주님, 우리가 다 주님을 버리고 주님 때문에 모든 걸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우리에게 주실 보상이 뭡니까? 그래, 반드시 내가 너희들에게 보상하겠다. 몇 갑절 보상해 주겠고 영생을 보장하겠지만은 유념해야 될 게 있다. 유념해야 될 게 있다. 구원은 현재의 신앙으로 구원받는다 그러잖아요. 과거에 어떤 내가 어떤 의리를 행하고 그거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현재의 내 믿음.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오늘 이, 이 밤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님 앞에 꼴찌가 되지 않도록 세상에서는 첫째 자리를 사양하자. 세상에는 좀 내가 밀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으뜸이 되고자 우리는 그런 열정을 가져야지. 하나님 앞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열정은 없고 세상에서 경쟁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거는 아니지 않느냐라는 교훈을 주는 말씀이라고 봅니다. 두 번째는 주님 앞에 영광 받기 위해서는 세상의 영광을 포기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거꾸로 이 땅에다가 승부를 자꾸 걸려고 해요. 그래서 이 땅에다가 뭘 쌓으려고 하고 얻으려고 하고 쟁취하려고 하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 앞에는 꼴찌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님 앞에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세상의 영광을 때로는 포기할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왜? 하나님 앞에서 영광이 너무 귀하고 소중하기 때문에 그런 욕심을 좀 가져야 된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첫째고 둘째고 거기에 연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랑에만, 하나님의 은혜에만 만족하려고 하는 그 믿음.
이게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던져주는 메시지가 아닌가 생각하면서 꼴찌가 첫째가 되는 그 믿음. 여러분들 꼭 그 이 말씀에서 주님께서 첫째를 꼴찌로 끌어내리겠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전혀, 전혀 아닙니다. 평등, 똑같다. 차이가 없다. 차이가 하나님 앞에서는 차이가 없다라는 겸손함으로 교회를 섬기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앞으로 교회를 섬기면서 좀 그런 어떤 그 자세를 좀 견지하면서 좀 세상적인 것은 우리가 조금은 포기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것, 이런 좀 믿음의 욕심, 그리고 주님 앞에서의 영광을 세상의 영광과 비교하지 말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오늘 다시 한 번 더 이 말씀 앞에 겸손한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날에 하나님 보시기에 첫째로 판명될 것인지 늘 기억하며 주님 앞에 꼴찌가 되지 않도록 세상에서는 첫째의 자리를 사양할 줄 알고 주님 앞에 영광을 받기 위하여 세상에서는 영광을 탐하지 않고 꼴찌도 첫째도 모르고 그저 사랑에만 골몰하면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서 정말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 아름다운 공동체로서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의 은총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